요실락. 이거 정말 여자들한테 진짜 진짜 좋은데 이거 참 뭐라고 말할 수는 없... 하지만 배연정 믿으시고요. 딱 한 달만 드셔보세요.
안심할 수 없는 건강, 고민되는 건강, 누구나 나이 들면 다 그렇다고요? 요실락, 배연정의 요실락.
하지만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. 여자에게 참 좋은 요실락이 있으니까요. 호박씨 추출물 따로, 질겅이 따로, 산수유 따로, 감태 따로, 따로따로 드실 이유가 없습니다. 네 가지 원료를 단 하나로, 단 한 포로 드실 수 있는 기회. 저 배연정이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요실락이 있습니다.
배연정의 요실락. SCI급 논문 발표로 주목받은 건강원료 호박씨 추출물, 동의보감의 기술, 부인들에게 좋다고 잘 알려진 질경이, 빨간 보석, 중년 여성에게 좋은 성분 듬뿍 산수유, 편안한 건강을 위한 감태, 감태까지 네 가지 원료를 옛 전통 방식 그대로 꼬박 정성으로 깊고 진하게 고아낸 요실락.
요실락 꾸준히 무시로 드세요.
매일 한 포, 요실락 단 한 포로 건강하게 개운하게.
호박씨, 질겅이, 산수유, 감태, 야, 이 네 가지 원료를 한 번에 먹을 수 있다니 정말 좋죠?
이젠 걱정을 안 해요.
다 요실락 덕분이야.
진작 먹을 걸 괜히 고민했어요.
요실락. 이거 정말 여자들한테 진짜 진짜 좋은데 이거 참 뭐라고 말할 수는 없... 하지만 배연정 믿으시고요. 딱 한 달만 드셔보세요.
건강 고민엔 단 하나, 배연정의 요실락. 언론에서도 주목한 건강 원료, 마그네슘, 칼슘, 인, 망간, 철 등 미네랄 풍부한 호박씨 추출물, 부인들에게 좋다고 잘 알려진 질경이, 빨간 보석, 건강 원료 듬뿍 산수유, 플로로탄닌이 풍부, 편안한 건강을 위한 감태, 감태까지 100% 식물성 네 가지 원료가 하나로 깊고 진한 한 포 요실락. 여자에겐 역시 요실락.
제가 선택한 요실락. 여자라면 꼭 드셔야 됩니다.
아내를 위해, 어머니를 위해 모녀가 함께, 자매가 함께 드세요.
요실락. 이거 정말 여자들한테 진짜 진짜 좋은데 이거 참 뭐라고 말할 수는 없. 하지만 배연정 믿으시고요. 딱 한 달만 드셔보세요.
배연정의 요실락.
주변에 다 추천해줬어요. 전 요실락이 최고더라고요.
요실락 꾸준히 무시로 드세요.
설탕, 감미료, 합성색소, 합성향료, 합성방부제 모두 무첨가. 100% 식물성, 네 가지 원료가 하나로 깊고 진한 한 포. 요실락. 아내를 위해, 어머니를 위해 모녀가 함께, 자매가 함께 드세요.
엄마 사드리고 저도 같이 먹고 있어요. 여자들한테 이 요실락만한 게 없잖아요.
바이오 기업의 제조 노하우 그대로 100% 식물성 진하게 진하게 담아낸 배연정의 요실락.
저 배연정도 요실락.
SCI급 논문 발표로 주목받은 건강원료 호박씨 추출물, 동의보감의 기술, 부인들에게 좋다고 잘 알려진 질경이, 빨간 보석, 중년 여성에게 좋은 성분 듬뿍 산수유, 편안한 건강을 위한 감태, 감태까지 네 가지 원료를 옛 전통 방식 그대로 꼬박 정성으로 깊고 진하게 구워낸 요실락.
요실락 꾸준히 무시로 드세요.
매일 한 포, 요실락 단 한 포로 건강하게, 개운하게 아내를 위해, 어머니를 위해 모녀가 함께, 자매가 함께 드세요. 바이오 기업의 제조 노하우 그대로 100% 식물성 진하게 진하게 담아낸 배연정의 요실락.
저 배연정도 요실락.
가격의 부담을 완전히 없앴습니다. 2개월 60포를 기존가에서 무려 50%를 완전히 내린 가격, 기저가 68,000원, 한 달 22,666원, 4개월 120포 구매 시 10,000원 더 추가 할인, 126,000원, 한 달 42,000원에.
저 배연정도 요실락.
제품 자신감 31분 한 달분 조건 없이 먼저 체험해보세요. 섭취 후 느낌 없을 시, 효과 없을 시 100% 반품 환불.
저 배연정 깐깐한 거 다 아시죠? 제가 선택한 요실락. 여자라면 여자라면 꼭 드셔야 됩니다.
여자에겐 요실락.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.